오늘 설교 제목이 아름다운 사람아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아 할 때 이 큰 은총을 받았다는 말이 아름다운 자, 아, 보배로운 자, 지극히 사랑받는 자, 이런 뜻인 것입니다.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실 때 특별히 여기 나타난 이 환상의 본 분은 하나님 중에 그리스도의 환상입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다니엘을 바라볼 때 정말 아름답게 보시며 보배로운 자로 보시며 지극히 사랑받는 자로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원래 왕족 출신이었어요. 한 열네 살, 열다섯 살 중에 잡혀가서 궁중에 칠십 년간 머문 거 보니까 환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비씨 육백오 년에서 오백삼십육 년까지 고레스 오 년까지 사역을 칠십 년간 관료로 지내면서 바벨론, 메대, 바사, 페르사 왕국 제국을 다 삼 대 제국을 걸쳐서 관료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본문에 보면 고레스 제삼 년이라 그러니까 원년에 그만뒀으니까 삼 년은 이 년 지난 후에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본 것 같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그 금식 기도를 하게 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와 있는데도 우상숭배를 해가 죄에 빠져서 그렇게 징계를 받으면서 이 땅에 포로로 비참하게 살면서도 아직까지 죄에 빠져 있는 자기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 백성들이 어찌할꼬, 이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고 백성을 위해서 자기와 자기 민족의 죄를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질문을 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사회나 국가가 문제가 생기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만 보더라도 그렇게 아름다운 크리스찬들이 다 없어지고 지하로 지금 숨어 들어간 것은 이 북한의 그 위정자들이 악하게 하기 때문에 그 주민들은 처참하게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합니다. 북한이 빨리 해방되고 교회가 서고 통일이 되고 그러되면 대한민국은 세대 강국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소원하는 것은 하나님 교회가 온전히 북한에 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시리아 난민이 사백만에 걸쳐서 흩어져 있습니다. 터키, 레바논, 요르단, 이라크에 텐트를 치고 있는 그 모습들이 광야에서의 삶이고 정말 열악한 홈리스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부자였고 자기 집을 가지고 뭐 직장도 가지고 뭐 은행 뱅크에 좋은 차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일지라도 지금은 완전히 바닥에 가 있는 그 나라의 백성들을 보면서 이 나라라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어, 다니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우리 한국, 미국 안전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 죄악의 쓰나미가 불어치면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가 항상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비씨 그 사십 일 그 릴레이 금식이 Education Vision Center 우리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주시는 마음은 금식 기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 금식 리드를 하는데, 이 금식 기도를 할 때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은 우리 자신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이 민족을 품고 기도하는 아이들로 키워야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일 세대 신앙이에요. 일 세대 신앙의 약점은 그런 뿌리 깊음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 안에서 이 어릴 때부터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아이들로 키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성품이 담는 우리 자녀들로 그렇게 여러분 축복하고 그런 자녀들이 양육되는 비전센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로고가 오병이어의 기적인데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먹고 사는 것을 주는 떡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한 것은 오병이어가 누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찬식이 그 뒤에 로마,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데, 성찬식은 자기 떡을 포도주를 피를 나눠주는 걸 말합니다. 마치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눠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가고 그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토록 사랑할 줄 아는 사람, 자신을 아니라 내 이웃들을 사랑하고 나라와 국가들, 민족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보게 되면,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게 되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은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근데 구원받았다 하면서도 아직까지 원수가 있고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아직 있습니까? 당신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옮겼다는 것은, 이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삼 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랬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은 간음도 사랑이라고 합니다. 요즘 호모도 사랑이라고 그러고요. 이런 사랑 말고요, 인간이 말하는 지저분한 그걸 사랑이라 부르면 안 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죄 많은 우리를 위해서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구원받은 사람은 이 사랑을 알고, 그렇기 때문에 놀라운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나와 전혀 관계가 없는 타민족을 위해서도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고 그 사랑이 내게 들어왔다는 것을 증거하셔야 됩니다. 내 가족, 내 새끼만 아는 사람은 세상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그거는 세상 사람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니까 어떤 민족이나 상황에 구애되지 않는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자기 민족을 위해서, 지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기도를 하는데 세 이레 동안 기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힛데겔 강가에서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세 이레는 삼십, 이십일 일간입니다. 근데 그 기도하는 기간에 오늘 보니까 이십사 일 날, 첫째 달 이십사 절에 첫째 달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는 큰 가에 있었는데 그랬습니다. 십오 일이 십사 일 저녁부터 유월절입니다. 그 칠 일간 이십일 일까지가 무교절인데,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축제 기간 동안에 다니엘은 금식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유월절이 예수님의 어린 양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기간을 기도하는 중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우리 삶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 기도하는 그 기간이 그리스도의 유월절을 놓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다니엘에게 응답이 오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하는 자에게 오는 응답, 그 축복이 무엇인가? 먼저 본문 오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 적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 얼굴은 번갯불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 같더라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이 황금띠를 띠고 흰 세마포를 입고 그 다음에 얼굴이 빛나고 아주 빛나는데 그, 그 밝기나 그 빛이 두렵기까지 한 그런 거룩한 빛남, 이것이 세례 사도 요한이 어, 그 밧모섬에서 주일날 주님을 만나본 모습하고는 비슷합니다. 근데 이 구약의 모습은 주님이 조금 더 무서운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서 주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형상이 나타날 때 이 환상을 본 다니엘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칠 절에 보면 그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으니라. 주변에 사람이 있었는데 환상을 나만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다 은혜를 받으면 좋은데 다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거죠. 몇 사람 안 되고.
특별히 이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경우는 다른 사람은 은혜를 못 받아도 나는 받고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다니엘 혼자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크게 떨며 도망하여, 그 분위기가 너무 거룩하고 주님의 임재가 있으니까 도망하여 숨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다니엘에게 이 그리스도가 나타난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구 절에 보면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을 들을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더라. 팔 절에 보면 다만 홀로 있어서 큰 환상을 볼 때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고 나의 힘이 다 없어지더라. 그 환상을 볼 때 나의 아름다운 빛이, 사람들은 그래도 이 다니엘 정도가 되면 상당히 얼굴이 거룩하고 빛났었고, 또 여러분도 우리 종교 성도님들 얼굴이 참 이쁘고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하는 이런 상태라도 주님의 정말 거룩한 빛에 서면 우리가 썩은 얼굴처럼 보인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보면 그 정도로 우리 죄악된 몸이 거룩에 비하면 말할 것 없습니다. 그 썩음 어두움은요, 그 밝음 앞에서 견딜 수가 없어서 쓰러지고 도망가고 물리쳐지게 되는 모습이 여기 나와 있는 것입니다. 썩은 듯하고 나의 힘이 다 없어지으니 그의 음성을 듣는데 그 음성을 들을 때 내가 얼굴을 대고 깊이 잠들었니라 그랬습니다. 이 잠들었다는 것은 진짜 잠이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기절한 상태인 거예요. 그의 정신을 잃은 정도로 그의 거룩한 영역에 숨이 막혔다는 뜻입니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그때 그도 쓰러집니다. 주님이 일으켜 주지 않으면 서지 못할 정도로 그 거룩함이 너무 강렬하게 지금 임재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은혜가 크게 임하면 하나님 앞에서 다 애통하고 회개하는 역사들이 있습니다. 미국에는 큰 Great Awakening이라는 것이 한 두 번 정도 있었는데, 그때는요 얼마나 성령이 강력했는지 이 파킹장에서 차를 파킹하고 들어오면서 쓰러지는 사람들도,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막 쓰러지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영광이 강력하게 임하는 교회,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런 예배를 통해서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 그것을 주님 앞에 사모할 수 있는데, 오늘 이십일 일 금식을 하면서 주님께 기도드린 다니엘에게 이 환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 만남의 간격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십 절에 보면 한 손이 있어, 주님의 손이 나를 엄지만지기로 내가 떨어뜨리, 막 어루만져서 이렇게 힘을 주시려고 하는데도 내가 막 떨었습니다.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무릎과 손바닥이 이렇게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주님이 이렇게 이렇게 씌워주신데 막 사지가 막 떨리는데 무릎과 손바닥이 막 덜덜덜 떨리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리스도께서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그래서 아름다운 자요 다니엘아 그러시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의 보배로운 자요, 지극히 사랑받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이 내 이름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사랑받는 아들 누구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눈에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이때 당시에는 주님의 사역이 아직 완성되지 않는 상태라 주님께서 영적으로 싸워야 될 아직 대적도 아직까지 있는 상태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눈은 그지없이 아름답기 마련입니다. 특별히 기도하는 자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놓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민족의 죄를 지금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든 민족이 죄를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민족의 죄도 내 죄인 것처럼 그렇게 지고 기도하는 사람, 가정에서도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 찾습니다. 가족의 잘못이고 남편, 아내, 자녀의 잘못이라도 내가 마치 회개할 자인 것처럼 내가 금식으로 기도하고 주님 앞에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애통할 때 주님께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게 내 이름을 부르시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부르시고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 주님은 모든 영혼을 위해서 다 오시는 분이라고 흔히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태신앙을 비롯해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 교회 중직자들은 예배가 감격이 없어요. 이상한 병이 있더라고요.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 중직일수록 예배에 감격이 없는 거예요. 모태로 신앙을 가졌으면 얼마나 참 축복입니까? 그런데 예배에 감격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주님이 내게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배 시간에도. 오늘 부시 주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내게 보내심을 받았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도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온 거 아니래요. 어떤 사람을 위해서 이 말씀이 왔다는 거예요. 지금 설교 말씀도요. 내게 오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왔을까요? 마음이 열리고 겸손히 주님을 바라는 사람, 그리고 주님을 애통하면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 사람에게 이 말씀이 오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내 말이 십일 절에 보면 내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으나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랬습니다. 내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말씀을 통해서. 예배에 간격이 없고 말씀이 졸린 사람은요, 회개해야 됩니다. 뭘 해야 되나? 금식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십 일 여러분 이비씨 Education Vision Center로 지금 사십 일 릴레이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아니에요. 한 끼 금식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십시오. 내가 지금 병들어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말하면. 영적으로 말하면 이 은혜가 내게 와야 돼요. 내게 오고 주님이 내게 와야 됩니다. 특별히 이 부 예배들은 교회 중직자들이 많습니다. 이 중직자들이 많다는 것은 그 중직자들의 예배가 정말 은혜가 없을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뜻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정말 깨어서 기도하고, 이 다니엘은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주님 앞에 주님이 직접 찾아오시고 영광의 숨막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남의 감격이 오늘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떨었습니다. 십 절에 십일 절 보면 떨며 일어서니 그랬습니다. 십이 절에 봅시다. 내가 내게 이르, 이르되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한 그날부터. 다니엘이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겸비하게 기도했습니다. 겸손하게 기도한 게, 금식하는 것이 겸비하다는 것이에요. 예배 시간에 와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을 받았으므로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랬습니다. 첫날부터 응답이 됐는데 이십일 일 후 금식을 마친 후에 왔어요. 그 응답이 직접 들리는 거예요. 주님이 듣기는 첫날부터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이 작정기도라는 그, 그, 그것이 참으로 그렇습니다. 보면 무슨 작정기도를 삼 일간 하면요, 첫날에 응답이 오는 경우가 드물어요. 꼭 끝나고 나서 끝날 때 응답이 와요. 사십 일이면 사십 일 새벽기도 며칠간 한다 이럴 때 그 작정기도를 하고 하면 이상하게 그 끝날에 그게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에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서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렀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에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그랬습니다. 이십일 일간 이 바사 왕국의 군주라는 것은 마귀의 세력들입니다. 이 악령들의 세력이 이 주님이 오시는 길을 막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십일 일 동안에 미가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 군사들을 물리쳐서 이십일 일 만에 도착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많은 영적인 상태를, 전쟁을 다, 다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정말 주님에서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작정한 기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하시라고요.
반드시 그 안에서 내가 영적으로 이기게 되고 영적으로 승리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는데 우리에게 그 어, 놀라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아름다운 이름을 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응답이 지체가 돼도 반드시 우리에게 오십니다. 십사 절 봅시다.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내 백성이 당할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사십 일 금식 기도하자 그럴 때 여러분들 그런 감각이나 주님의 음성들은 주의 일꾼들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우리 교회가 같이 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없으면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교육관도 얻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도 우리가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정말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 여러분 개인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이 영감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그래서 이 일을 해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주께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주님 안에서 그 영적으로 민감함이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여기서 특별히 조심해야 될 것은 뭐 봤다 꿨다는 신비주의들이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오늘날 정통이란 우리 교단에서 하도 신비주의에 대해서 죽여놔서 마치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안 믿는 불신자가 차이가 없는 겁니다. 예수 믿는 거나 예수 안 믿는 거나 똑같이 전혀 감격도 없고 감각도 없고 예배 시간은 빨리 끝내기를 원하고 하품만 하고 앉았고, 이건 아닙니다. 분명히 주님은 살아계세요. 누구에게 살아계시나? 주님은 지금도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나타나십니다. 그의 음성이 들리고요, 그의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감격하고 떨고 애통하고 주님 앞에 통곡하게 되고 때로는 기뻐서 주님 앞에 춤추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그 만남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거죠. 이 감격이 없는 예배는 죽은 예배입니다. 여러분의 찬송과 기도가 이 감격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그냥 유행가 부르고 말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감동을 받았다는 것은 내게 그 감동의 현상들이, 열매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근데 예배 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이상하게 막 그러려니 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건 주님을 안 만났다는 거죠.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주님 만난 것 아니에요. 주님을 만난 사람은 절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없어요. 주님을 만난 사람은 절대로 좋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어떤 사람들은 소리 환상을 못 보고 도망갔다 그랬잖아요. 숨었다 했잖아요. 그런 꼴이 되는 것이에요. 다니엘은 지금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리라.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주변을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미국을 위해서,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 안에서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북한이 해방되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설 때까지 기도해야 되고, 시리아 난민들이 사백만이 있는데 그 난민들이 정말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설 때까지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정말 이 힘이 빠져서 지금 두려워하고 다리가 덜덜덜 떨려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말문이 막혀 있는 다니엘에게 다시 은혜를 더하십니다. 십사 절에 보게 되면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 같은 이 그리스도가 내 입술을 만진지라. 이 입술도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돼요. 말만 열었다 그러면 더러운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남 비판하는 말. 거룩함으로 하나님이 이 말문을 터주셔야 됩니다. 다니엘같이 거룩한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서 말을 하려니까 말이 더듬거려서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거룩한 말을 하기가 지금 힘들고 그런지 말이죠. 힘이 빠져서도 그렇고 두려움이 있기도 하겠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입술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야 돼요. 말씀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되고 입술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고 불로 지져야 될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두어야 된다라는 말도 표현들도 있지 않습니까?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내 몸에 힘이 없어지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사오니 내 주의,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을까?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엄지를 마시며, 우리 주님을 말합니다. 나를 강건하게 하시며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육신의 모습이 참으로 그렇고 정말 주님 안에서 보잘것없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찔립니다. 근데도 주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은 이 다니엘을 볼 때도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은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보배로운 사람이고 지극히 사랑받는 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며 내가 크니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이 기도하는 자가 뭐 행실이 다른 사람보다도 더 뭐 이렇게 낫기를 원하지만 기도하는 남의 모습을 내가 보기에는 참 부족한 점이 많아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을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하실 때 그 말씀이 내게 임해서 내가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힘내기 위해서 여러분 아침마다 비타민 먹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 많이 먹지, 영양제 먹고 각종 좋다는 면역제 음식들을 골라서 먹고 무슨 뭐 그 오가닉 그런 거 골라서 먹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힘이 나는 사람은 그 별 문제가 없는 사람이에요. 사실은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힘이 안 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주변 사람이 위로해줘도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말 우리가 힘들 때는 주님이 말씀을 주셔서 주님이 일으키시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주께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일어서는 것이에요. 주께서 말씀하시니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셔서니 주님께서 이렇게 시오셔가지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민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까 이십 절 보면 나가면은 헬라 군주가 오리라. 이 바사 제국이 망하면 헬라라는 나라가 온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이 예언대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환상을 말하거나 주님 앞에 이야기할 때 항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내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이십일 절에 보면 환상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환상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 안에 있는 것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전혀 엉뚱한 것이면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 또 여러분 주변에 믿음 좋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야 될 겁니다. 근데 주님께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내게 보이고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하는 자는 오직 너희 군주 미가엘뿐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지금 말하는 성령의 능력을, 그 미가엘은 천사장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승리하는 하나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시대가 참 캄캄할 때였어요. 나이가, 다니엘의 나이가 칠십 년간 그 거기서 사역을 했으니까 관료로 일을 하고 열네 살, 열다섯 살에 잡혀갔으니까 팔십오 세, 그리고 리타이어한 지 이 년 됐으니까 그렇게 계산한다면 팔십칠 세, 거의 구십 세 되는 나이입니다. 노년이 되면 별로 소망도 없고 캄캄한데 자기 민족을 볼 때 정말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울며 금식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아름다운 사람아 그랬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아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본연의 자세로 돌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우리 연약한 가운데서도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허물가 있고 실수가 있어도 주님 앞에 금식하며 나갈 때 지극히 사랑받는 자야, 이렇게 이름을 들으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온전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정말 감격으로 감동으로 우리의 신앙의 삶을 이끌어 주기를 원합니다. 시대가 악합니다. 날마다 티비나 컴퓨터 이런 것이 우리의 눈을 빼앗아가고 우리 삶을 다 빼앗아가고 시간, 여유 시간을 다 빼앗아가는 지각한 것들이 있습니다. 남북한 축구를 한다면 새벽에 벌떡벌떡 일어나는데도 새벽기도 한번 못 나오는 것이 우리 인생들, 남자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부르신 내 이름에 합당한 그 이름대로 사셔야 합니다. 아름다운 사람아, 보배로운 자여, 지극히 사랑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금식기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으로 주님이 우리 이미 축복하셨어요. 그 영으로, 그 사람으로 우리가 헌신돼야 되고 나아가야 됩니다. 특별히 Education Vision Center를 주님께서 주시는 이 시점에서 우리 조은교회 성도님들 정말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아름다운 사람아, 이 호칭에 합당한 성도님 우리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